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활 쏘는, 활 쏘는 게임 해볼 겁니다. 네, 이건 손, 손 가지고 싸우는 게임이랑 비슷하죠. 그러면 볼게요. 바로 let's go. 네, 휘, 네, 여기, 으이, 음. 음, 음. 아, 잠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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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이, 점프. 음, 쳐, 아, 뭐야. 이, 음, 아, 아, 삐슝, 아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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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음, 나 왜 이렇게 못 맞춰, 나, 차, 이, 요 녀석, 요 녀석, 아, 요 녀석, 요 녀석, 요 녀석, 차, 차, 치, 차, 잘 가시게. 나, 아, 뭐야, 첫, 됐다. 한 번 더. 아, 꼭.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쳐, 빠세, 쳐. 아, 다리, 아, 잠깐만, 다리 아파. 다리가, 다리가, 쳐. 잘 가시게, 나. 승리, 빰빠바밤빰. 어, 뭐야. 쳐, 어택. 아, 그, 어, 어. 아, 저거, 저거, 아, 저거, 이거 뭐야. 아이. 쳐, 쳐. 음, 카운터. 저거, 체, 체력, 저기, 체력, 체력이 없어요. 쳐, 쳐. 아, 점프. 쳐, 아이. 쳐, 이, 이, 쭈. 잘 가시게나. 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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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거. 쳐. 음, 쳐. 다리. 더, 다리. 음, 음. 음. 아, 아야, 어. 치료. 치료. 됐어. 음. 점프. 음, 쳐. 헤이.
쳐. 어이. 응, 쳐. 어택. 잘 가라. 에이. 잘 가라. 에이. 쳐. 잘 가라. 차. 음. 삐죽. 야. 쳐. 아이, 머리를 맞을 때 머리를 노려서 발사! 발사! 죽어라! 쳐! 음, 음. 아, 쳐! 아으! 차이가 시계나! 쳐! 아이, 쳐! 뭐야, 얘는 왜 머리에 종을 쓰고 있어? 저리 가. 저리 가렴. 잘 가. 쳐! 삐슈! 재밌다. 쳐! 어이! 한 번 더! 쳐! 한 번 더! 한 번 더! 쳐! 한 번 더! 킥! 쳐! 아이. 쳐! 쳐! 아이. 음, 음. 쳐. 흐! 하! 쳐! 음, 음. 사과가 내려오면 쳐! 아이, 됐다. 근데 저 숫자는 뭐지? 쳐! 어이. 음, 아! 안 돼. 쳐! 음, 아! 아, 어. <laughs> 이, 차. 음, 아, 차. 음, 음, 삐슝! 차! 삐슝! 안 돼, 저, 친, 저 녀석 회복했어. 차! 차! 어, 안 돼, 차! 오케이! 음, 하, 차! 음, 아, 차! 음, 하! 음, 하, 차! 음, 하! 안 돼! 저 맞추면 안 돼! 에, 에, 재밌다. 삐슈! 아이, 헛! 하, 쳐! 헛! 차! 머리! 발사! 아이, 죽어라, 차! 쉬어! 아이, 차! 아이, 안 돼! 음, 쳐! 안 돼! 나한테 발사하지 마! 발사하지 마! 발사하지 마! 쳐!
삐슝빠슝! 아, 아, 잠깐만. 하. 하, 아이. 안 돼. 황금사 못 먹어서 쳐. 응. 어, 좋았어. 어. 응. 이거 활 쏘는 게임 재밌다. 에, 차. 아, 잠깐, 나 머리 맞았어. 아, 잠깐, 머리 아파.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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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이 없어. 체력이 없어. 이거 잠깐, 아, 잠깐. 정신을 못 차리는 걸 얘가? 내가 정신을 못 차려. 저기, 저기요, 내가 정신을 못 차려요. 어이. 음, 아, 제발, 제발 체력을 회복하게 해줘. 체력을 회복하게 해줘. 아, 아. 본인 해체 완료. 너 이제 죽었어. 예파. 내가 독침. 응. 난 최강의 궁수다. 메가 독침. 메가 독침. 참. 독에 걸려라. 음. 음. 한 대 더 맞아라. 차. 비슝. 음. 어, 죽었다. 하, 차. 독에 안 맞았으면 다리를 맞춰주지. 삐비비슈. 삐비비비슈. 아, 맞았어. 히, 차. 독에 걸려 죽어라. 아! 아, 잠깐만, 잠깐만, 나, 나, 나 크리티컬. 이 녀석이 카비차, 차! 음, 이 차! 아이. 음, 독에 걸려 죽었구만. 차! 아이. 음, 차! 차! 아이. 음, 아! 음, 음, 죽었군. 아, 진짜 힘들다. 차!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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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오, 어. 아, 정신 차려, 으, 아, 저 정신 차려, 쫄라, 아, 아, 이, 봐주지 못하리, 차, 차! 으, 음, 음, 음. 미리 준비를 한다. 스피슈! 톱니바퀴. 안돼, 저거 발생 나 죽을 거야. 안 돼! 안돼, 독화살이나 맞아라, 차! 독화살이나 맞아라. 차! 네, 안 돼! 안 돼, 저거 안 돼! 안 돼, 저거 맞으면, 저거 맞으면 바로, 바로, 천국행이라고 차! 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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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뭐야 얘는? 차, 어딜? 비비비 피슈 투하세. 안돼, 내 황금사과. 어, 비비비비 피슈 투하세. 비비비 투하세. 독에 걸려 죽어라. 비비비비 쳐, 쳐, 음, 하, 독에 걸려 죽어라. 우유우유우유. 머리 머리 대머리. 매달아. 어택 쳐. 쳐. 어이. 비비비 타. 비비비 타. 퓨. 빠세이. 퓨. 빠세이. 퓨. 퓨. 빠세이. 퓨. 빠세이. 아이, 잠깐, 퓨. 하. 어딜 감히 내 황금 사과를 먹으려고. 아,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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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총 총. 안돼, 차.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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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잘했어, 차. 안돼, 저거, 아, 아파 아파 아파. 안 아팠네. 하. 아, 어, 넌 죽었어. 아, 총 왜 계속 나오는 거야? 이 삐슝? 하. 음. 음. 하. 아, 저 녀석이 내, 내 화살이. 응, 내 화살이 피했어. 어, 저, 안 돼, 안 돼! 띠디디디디. 음, 하, 안 돼! 어. 바보같은 녀석. 하? 어디? 어딜 감히 넌 죽은 목숨이야. 하, 차! 띠비비비비, 차! 음, 파세, 차! 음, 음, 아, 아, 잠깐만, 잠깐만, 머리, 머리, 아, 아, 머리.